네, 오늘은 어, 나와 상대방 누가 더 강한지 한번 보려고 합니다. 일 번부터 사 번까지 번호 뽑아주세요. 네, 누가 더 강할지 한번 보려고 합니다. 이걸 보는 이유는 서로 뭐 강하고 세고를 따지려고 보는 게 아니에요. 일단 성향 파악을 하고 안 되는 부분에서는 서로 그냥 져주기도 하고 하자는 그, 그러니까 어쨌든 좋은 취지에서 한번 해보려고 하는 겁니다. 일단 강하냐라고 봤을 때 상대방이 좀 많이 강하다. 이게 왜 그러냐면 상대방의 성격이 세고 이런 걸 말하는 게 아니라 일단 상대방은 자유분방하고 성격이 조금 외향성일 수 있어요. 그에 반면에 일 번 분들은 좀 내향성이 좀 강하기 때문에 어 이제 속이 어쩌면 좀 강할 수 있어. 근데 아픔도 같이 동반이 돼 있기 때문에 사실 이 자유로움을 이기지 못하는 느낌? 그리고 나는 안 되는 것도 많고 성격이 조금 깐깐한 일 번 분들의 성향인데 상대방들은 그에 비해서 조금 쿨해, 쿨한 감이 있다 보니까 <laughs> 이게 상대적으로 조금 봤을 때는 어, 이 사람들은 조금 소극적인 느낌이 들 수 있고 상대방들은 조금 어, 대범해 보일 수 있는 듯한 그런 거. 그리고 상대방들이 말이나 이런 행동이나 이런 거에서도 조금 적극적이고 조금 남의 시선을 바, 많이 신경을 안 쓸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근데 사람이 못 돼서도 아니고 그냥 성격인 거라고 좀 보여져요. 그렇기 때문에 서로 자존심 싸움이나 이런다기보단 성향 차이가 조금은 있다. 비슷한 느낌이 들어도 비슷하지 않아. 비슷하지 않고 어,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이 자유로워 보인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하고 싶은 거라든가 할 말이라든가 결국엔 얘가 이렇게 한다고 하면 얘는 좀 할 수 있는 그렇게 보이기 때문에 더 세 보이는 거지, 경향, 성향적으로. 그렇다고 해서 일 번 분들이 안 센 건 아니거든요. 음, 근데 조금 일 번 분들이 좀 많이 맞춰줄 수 있는 상대이기 때문에 상대방이랑 나랑 봤을 때 그냥 일 번 분들이 많이 맞춰줄 수 있겠다 라는 거. 안 맞춰주면 안 맞춰준다고 또 뭐라고 한다기보다는 어, 음, 겉으로 뿜어져 나오는 게 일 번 분들보다 조금 더 자유롭고 뭐 행동이나 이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일 번 분들이 맞춰주는 게 더 편하고 맞춰주게 되는 거. 이거는 뭐 누가 더 세냐 뭐하냐 이런 개념보다는 조금 행동적인 부분이 상대방이 더 앞서기 때문에 일 번 분들이 맞춰줄 수 있겠다. 좋은 의미에서. 음, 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많이 맞춰주다 보니까 자연적으로 조금 리더, 리드하는 경향이 좀 있고, 이쪽에서 조금 힘들거나 이럴 부분에서는 일 번 분들이 조언이라든가 조금 묵묵히 지켜봐주는 그런 부분이 될 수도 있고, 서로 조금 조합이 이건 좋은 조합이긴 하거든요. 성격적인 부분에선 사실.
왜냐면 자존심도 강하고 자존감도 상대방이 높다고 해도 이쪽도 마찬가지야. 이게 결이 좀 다른 성향이야. 이쪽은 좀 날뛰는 성향이 없고 일 번 분들, 상대방은 조금 날뛰는 <laughs> 성향이 있고 하다 보니까 보여지는 게 더 많을 뿐, 어, 위축되거나 이러는 게 아니에요. 그런 좋은 모습을 보고 위축이 될 수도 있지만 이거는 어느 충분히 조금 진다 이긴다로 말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카드 자체가 진다 이긴다의 카드가 아니기 때문에 좋은 건데, 반대 성향인 줄 아실 수 있지만 많이 이 일 번 분들이 배울 수도 있고 일 번 이 상대방을 만나면 재밌고 좋은 것들이 많을 수도 있다라는 거. 음. 성격이 맞다 안 맞다 이걸 떠나서 어, 뭐 서로 좋은 사람이다 아니다 이걸 말하는 게 아니라 성격적인 거나 이런 강한 성격이나 상대에 대한 그런 거와 일 번 분들과 비교했을 때 일 번 분들이 어떻게 보면은 이게 조금 너무 세다, 여기서 막 더 센 성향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일 번 분들은 자연스럽게 위축이 될 수는 있어요. 어. 왜냐면 속도 겉도 되게 약하신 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상대가. 그렇기 때문에 일 번 분들이 많이 부러울 수 있는 상대라고 나오거든요. 음, 뭐 성격적인 거가 조금 부러울 수 있고 표현하는 것들이 부러울 수 있고 조금 편하게 살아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상대방이 부러울 수 있겠다. 음. 만약에 연인으로 만나는 관계라고 하면 어, 일 번 분들이 많이 맞춰주게 될 것 같아요. 이 상대방들의 성향이 맞춰주기보다는 나의 성향이나 성격대로 끌고 가는 그런 성, 그게 강하기 때문에 일 번 분들의 그거에 맞춰주는 성향은 못 된다. 워낙 조금 통통 튀고 자기 위주로 해야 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일 번 분들이 좀 끌려가게 된다. 음. 일 번 분들 여기까지 할게요. 네, 이 번 분들 어, 누가 더 강한 상대인지 어, 한번 보려고 해요. 누가 더 강한 상대라고 하면 여기는 엄연히 상대방이 좀 되게 강한 수예요. 이 이 번 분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조금 사람을 오래 본다든가 음, 많이 따진다든가 많이 잰다든가 이런 식으로 조심성이 좀 많은 사람들인데, 상대방 같은 경우는 순간적으로 들어오는 그 직감이나 뭐 이런 것들을 더 많이 어, 있는 편이다 보니까 오래 걸리거나 그러지 않아요. 그러니까 다소 이 번 분들이 봤을 땐 상대방이 성격이 급하다고 볼 수가 있는 거. 근데 이 사람들은 생각을 많이 안 하는 게 아니라 직관력이 조금 있으신 분들인지라 조금 이렇게 판단을 함에 있어서, 말을 함에 있어서 주저가 별로 없을 수 있고 자기의 의견이나 이런 것들을 조금 많이 피력할 수 있는 성향일 수 있거든요. 음.
남한테 의지해서 쫓아가는 성향이 아니기에 이 번 분들이 그런 걸 봤을 때 음, 결국엔 맞춰주게 되거나 이 사람이 말하는 걸 들어줄 수밖에 없는, 왜냐면 아직 생각을 하고 있는데 상대방이 이제 결과가 나와버린 거지. 어, 그리고 그게 너무 빠르고 상대방은 조금 답답해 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강한 상대라고 하면 뭐 이거는 누가 세고 누가 약하고의 차이를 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성격의 차이가 있다. 그리고 판단의 차이에서 굉장히 이쪽이 삼, 사, 상대방들이 좀 빠르기 때문에 음, 나는 아직 생각, 그러니까 나는 일 단계에 있는데 상대방들은 삼 단계에 있는 거야. 그러니까 급해 보이고 상대방들을 따라가기에 조금 조급해지고 음, 자꾸 내가 뭔가 모자르는 것 같고 이런 식으로 될 수 있는 상황들이 있을 수 있겠다라는 거. 상대방들이 또 그리고 자재다능할 수도 있고 요런 성향이신 분들이 조금 자기가 좀 알아서 하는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laughs> 조금 이번 분들이 뭘 가르쳐 주기에 뭘 하기에는 음, 잘 따라오진 않죠. 그 말들을 잘 들어주진 않을 수 있다, 상대방들. 근데 이제 약간의 어, 조심성이 조금 떨어지는 거거든요, 상대방들이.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이 이번 분들은 이제 꼼꼼하고 세심한 성향이 있고 예민하기 때문에 조금 잘 보이는 거예요, 그런 게. 자기가 봤을 때는 조금 더 이렇게 생각해서 이런 부분도 봐야 되는데 상대방들은 그런 거를 안 보는 것 같은 거지, 이제. 근데 어쨌든 직관을 더 우선시하는 상대방들이기 때문에 약간의 이제 조금 실수나 이런 것들이 좀 보일 수 있다. 근데 이제 겉으로 나오나 이런 성향에서는 상대방들이 워낙 강한 게 있어서 이번 분들이 그거를 막 막는다든가 성격이 또 그리고 되게 강압적이진 않으실 수 있어요, 이번 분들이. 강압적으로 막 내 생각이 맞으니까 너 그렇게 해 이러지 않아요. 오히려 그런 실수든 뭐 하는 거든 조금 지켜봐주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게 연인으로 친다면 이번 분들이 굉장히 조금 애다루듯이 또는 그러니까 한 끗 차이야. 애처럼 보이든가 아니면은 그래도 자기 주장이 강하고 자기가 확실히 뭔가를 해내는 게 많다 보니까 많거든요. 있거든요. 있다 보니까 또 존중도 되는데 모질란 부분들은 이분, 이번 분들이 좀 캐치를 잘 하죠. 그런 부분들이. 어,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어, 무슨 상황이 있었을 땐 이 의견을 많이 따르지만 이번 분들의 꼼꼼함을 중간중간에 어필을 해서 어, 이렇게 조금 상황을 만들어 가야 되는 어, 그런 부분이 좀 필요하다. 큰 그림은 이쪽에서 나오지만 결국에는 중간중간 세심하게 약간 그걸 컨트롤하면서 약간 완벽성을 더 추구하게 하는 거는 이 번 분들이다. 그러니까 완벽주의 성향이 이 번 분들이 많은 거지.
상대방은 완벽주의 성향인 거거든요. 성향이에요. 자기가 이렇게 해야 되면 해야 돼. 그게 돼야 되고 이런 게 다소 조금 빨리 결정해 보일 수 있지만 이 사람들은 어차피 돌려 생각을 잘 못하기 때문에 그게 급한 건 아닌데 급해 보이는 거. 음, 그런 거에서 싸울 수도 있고 조금 안 맞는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템포 자체가 조금 달라. 이쪽 템포랑 이쪽 템포랑. 이쪽이 더 강하다라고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는 부분들. 네, 제가 방금 설명드린 이런 부분을 좀 잘 들어보시고 상대방과 나를 조율해야 되는 상황이라면 조금 조율을 하시는 게 좋죠. 암만 천천히 하라고 하고 조금 더 생각하라고 해봤자 잘 되지 않아요. 어. 그리고 막 생각의 전환이 좀 빨라서 이거 생각했다 아마 한 가지를 계속 생각은 못해요. 이 상대방, 이 카드에서 흐름은. 어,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하나 꽂히면 그거 생각하고 그거 생각이 끝나면 바로 다른 거. 근데 그게 오래 걸리거나 이러지도 않아요. 순간순간 자기 기분이나 이렇게 움직여 보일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약간 상대방들 같은 경우는 조금 남의 말을 잘 듣는 편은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말을 좀 들어봐라고 계속 어필을 한다면 이번 분들이 대화가 조금 안 될 수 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의견을 무시하면서 얘기하는 거는 절대 먹히지가 않는 <laughs> 거. 이미 내가 그렇게 생각이 들었고 그거라고 꽂혀 있으면 이제 그건 줄 아는 거야. 그게 오해든 뭐든. 아니면 또 쿨하게 또 아닌가 보다 할 수도 있어, 이 사람들은. 그, 이렇게 전환이 빨리 되기 때문에. 음. 그러니까 이 실수든 이런 상황을 이번 분들은 싫기 때문에 생각도 많이 하고 상황도 많이 보고 이리저리 생각도 많이 하는데 이 사람들은 단순한 느낌이기 때문에 이 이번 분들이 봤을 때 급하고 자기 멋대로고 자기 주장 강하고 자기가 생각하면 그게 다 맞다라고 하는 사람이야 라고 딱 그냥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생각의 차이나 템포가 완전 틀리다고 저는 보여져요. 네, 이번 분도 여기까지 할게요. 그걸 서로 오해 안 하면 괜찮다. 음, 여기까지 할게요. 네, 상대방과 나 누가 더 강한 상대인지 서로에게 어, 나쁜 의도로 보려는 게 아니라 어떻게 성격이 다른지 이런 걸 한번 보려고 해요. 음. 일단 삼 번 분들은 자유분방한 성격이 좀 있다 보여요. 그러니까 자유분방한데 이게 완벽한 자유분방은 아니고 자기만의 틀이 있고 조금 나의 모습이 조금 이렇게 저렇게 조금 한 가지로 보여지기보다는 여러 모습이 있다라는 거. 발랄하고 귀엽고 애교 많고 뭐 성격 좋고 뭘 잘하고 싹싹하고 인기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조금 내, 내가 남들한테 평가될 때 어, 여러 가지의 모습을 조금 사람들이 봐줬으면 좋겠는 그런 성향이 조금 있을 수 있고, 그러다 보니까 자유분방해 보인다라는 표현을 남들이 쓸 수 있지만 사실 자유분방하지 않은 성격, 굉장히 내 틀에는 다 계산이 조금 들어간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보였으면 좋겠을 땐 그렇게 행동을 하고 그렇게 본인이 이렇게 짠다 그래야 돼. 뭐 야같다 이런 표현을 쓰기보다는 어쨌든 내가 그렇게 보여주고 싶어서 나만의 추구하는 스타일이 있으니까, 음, 그렇기 때문에 완벽한 자유분방형은 아니에요. 어, 어쨌든 진리, 남들이 날 안 질렸으면 좋겠는, 나를 그렇게 봐줬으면 좋겠는 거에서 조금 가면이 많이 씌워질 수 있는 삼 번 분들이라고 좀 보이고, 그에 비해 사 번, 상대방 같은 경우는 음, 굉장히 한 모습이 나올 수 있어요. 나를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봐줬으면 좋겠고가 중요하지 않고 내가 어떻게 보는지가 중요하고, 어, 내가 이 사람을 보는 그게 중요한 거야. 내가 그렇게 봤으면 그냥 그게 끝이야. 남의 말을 잘 듣는 스타일도 아니고, 음, 성격이 굉장히 좀 고집적인 성향도 있고 속 안에 감춰두거나 속 안에 담아두는 그런 것들이 좀 많다 보니까 어, 외골수가 엄청 심할 수 있어요, 상대방. 그렇기 때문에 이, 이 삼 번 분들 만약에 연인 관계라면 삼 번 분들의 약간 천방지축하거나 조금 이렇게 다양한 성격이 이 사람 입장에선 불안감을 요소를 많이, 많이, 불안감을 많이 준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잔소리를 한다든가, 뭐 상대방이 조금 삼 번 분들은 애처럼 보려고 많이 하는데 사실 삼 번 분들은 애가, 애 같거나 정말 그게 아니라 약간 삼 번 분들의 수에서 나오는 행동들이기 때문에 어, 누가 더 강하냐고 하면 삼 번 분들이 더 강한 카드예요, 이건. 음, 내 수에서, 내가 생각한 수에서 나오는 행동들을 하고 그 흐름으로 상황을 만들어가는 삼 번 분들이기 때문에 사실 거기에 낚이는 거는 <laughs> 상대방일 수 있다. 상처를 입어도 어, 뭐 사랑을 받는다라고 해도 삼 번 분들이 사랑을 막 주다가도 내가 갑자기 이 사람한테 관심 끊고 그러면 얘가 이럴, 뭐 그러겠지라는 조금 밀당도 되는 삼 번 분들, 굉장히 조금 영리하고 음, 다양한 모습이 있는 게 맞는 거죠. 내가 아무리 만들려고 해도 안 되거든. 이 사람은 못 만들어요, 상대방은. 그렇기 때문에 그냥 한 가지 모습 계속 보일 수 있어. 막 착하면 계속 착하기만 한 거야. 뭐 갑자기 이러다가 자유분방하네 이런 모습이 나올 수 있는 상대는 아니라고 보여지는 거고, 아까 말했듯이 굉장한 외골수라는 거는 이제 한, 한 우물을 굉장히 파는 스타일이고, 한 번 그렇게 <laughs> 마음을 먹으면 어, 그거 말고 다른 거 잘 안 봐. 안 보고 안 들어오고, 이 사람 한 번 이 사람이랑 만났다 헤어질 때 그 잊는 것도 쉽지가 않은 상대이기 때문에 사실 그런 척도 생각보다 쉽지 않게, 그냥 만약에 내가 상대방한테 마음을 표현을 안 해야 된다면 그냥 가만히 묵묵히 담아두는 거, 그 마음을 절대 그냥 티를 안 낼 뿐. 음.
질투심 유발이나 이런 걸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나오진 않아요. 오히려 이쪽이 그렇지. 그렇기 때문에 삼 번 분들이 충분히 상대방들을 파악을 또 잘하시고 눈치도 빠르시고 음, 그렇게 나와요. 상대방의 수를 이미 다 읽고 계실 수도 있고, 얘가 이럴 것 같아서 저럴 것 같아서 어, 아까 말했듯이 그렇다고 해서 완벽한 자유분방형은 아니에요. 음, 그렇게도 될 수 있고 저렇게도 될 수 있는 사람은 맞지만 어, 상대방은 만약에 내가 이 사람을 좋아한다라고 말을 했으면 좋아하는 거야. 어, 약간 단순한 성향이실 수 있어요. 그리고 속으로 생각을 많이 하고, 오히려 이 두 카드를 보면 상대방이 삼 번 분들을 더 궁금해했으면 궁금했지, 삼 번 분들이 얘를 되게 궁금해하기에는 어, 조금 속이 보이고, 아니면은 안 드러내버려가지고 아예 안 드러내버려가지고 속을 모를 수도 있는 거야. 가만히 있는 성격, 성격이 조금 무뚝뚝할 수 있는, 표현이 많이 없을 수 있는, 한다 그러면 확실히 하는 성격이기 때문에 누가 더 강하냐고 했을 땐 삼 번 분들이 훨씬 강할 수 있다. 네. 그런 부분에서. 그런 부분에서. 근데 이제 이쪽 같은 경우는 만약에 자기가 상처를 입고 막 그럴 경우 돌아설 때 내가 상처를 많이 입었어. 그래서 돌아섰어. 그러면은 그거를 질질 끌려다니는 것보다는 그냥 딱 잘라버리려고 노력을 많이 해요. 그러니까 겉에서는 굉장히 냉정이 나오겠지만 속에선 사실 끊긴 건 아니냐. 왜? 아까 말했던 그 외골수의 기질이나 한우물 파는 기질 때문에 한 번에 끊기기가 쉽지 않아요. 내가 할 수 있는 건 겉으로 그냥 표현 안 하는 거. 그거를 해버리기 때문에 삼 번 분들 같은 경우가 오히려 헷갈리실 수는 있겠다. 음. 결국에는 완벽한 자유분방형이 아니기 때문에 어, 정말 외골수로 이 사람이 나왔을 때 삼 번 분들이 정말 좋아하는 상대라면 여기에 결국에는 어, 이 사람의 성, 신, 신경을 건드려 버리지, 버리는 것만 되지, 음, 오히려 좋아한다고 상대방이 너무 표현을 해주거나 외골수의 기질이 보이는 상대라면 조금 많이 믿음을 줘야 돼요. 오히려 삼 번 분들은. 자꾸 장난치려고 하고 <laughs> 조금 천방지축 기질이 있어서 조금 그랬으면 좋겠고 저랬으면 좋겠어서 나오는 행동들이 상대방은 오히려 더 헷갈리게 하고 믿음을 저버리는 행동일 수 있다라는 그런 걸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서 알면서도 그렇게 자꾸 사람 신경을 거스, 건드리려고 하는 게 조금 있다. 삼 번 분들은. 어쨌든 카드의 흐름이에요. 음, 개인 리딩은 아니기 때문에 어, 개인 상담할 때가 오히려 더 자세히 나오겠죠. 근데 어, 오해는 하지 마시고 그러신 성향일 수 있겠다라는 거예요. 삼 번 분들 여기까지 할게요.
네, 사 번 분들 나랑 상대방 누가 더 강한지 한번 카드 흐름 봅니다. 근데 이거는 제가 어, 설명은 할, 할 거지만 너무 딱 봐도 차이가 딱 있죠. 이쪽이 많이 강하죠. 어, 많이 강하거든요. 일단 최소한 이 사 번 분들이 지금 이 상대를 보는 거라고 치면 상대방이 많이 강하다. 그리고 상대방 같은 경우는 본인이 어, 모든 거를 결정하고 조금 강압적인 성향이 있을 수도 있고 어, 판단을 하는 성향이기 때문에 조금 사 번 분들은 거기서 계속 따라주고 맞춰주고 이런 그림이거든요. 어, 그러니까 이 사람이 하는 거에 대해서 그건 아니야 라는 목소리를 막 이렇게 크게 내지는 못할 수 있다라는 카드들. 음. 굉장히 조금 뭐, 뭐 사회적인 지위가, 지위가 있는 건지 뭐가 이렇게 잘난 건지 뭐가 되는 건지 몰라도 어, 상대방이 좀 많이 자기가 봐도 자기가 되게 잘난 줄 아는 조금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최소한 이 둘을 놓고 보자면 정말 이 사람한테 무조건 맞춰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상대다. 어, 내가 아니더라도 상대가 인기가 좀 많을 수 있고 어, 상대가 조금 잘났나 봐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사 번 분들이 조금 맥을 못 쳐. 어, 이쪽에 옆에 있으면 조금 작아지는 거야. 뭔가 자꾸 내가 아쉽고 어, 만약에 만나는 관계라면 헤어질까 봐 두려울 수 있고 이런 식으로 계속 내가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 상황, 기다리거나 막 이래야 되는 거. 그 정도로 좋아하는 마음이라고 하기엔 상대는 너무 강해요. 강한데 이게 막 성격이 강해서 나를 눌러놓는 게 아니라 자체적으로 사람이 조금 빛이 나는 사람일 수 있고 좀 잘난 사람일 수 있기 때문에 내가 거기에 위축이 되고 주눅이 들어지는 거라는 그림이거든요. 막 이 사람이 성격을 다 죽여놔서가 아니야, 이건. 어, 입장 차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는. 이거는 그림으로 이미 설명이 이미 됐기 때문에 제가 많은 설명을 안 해도 어, 어쨌든 저는 그림 설명으로 리딩을 하는 사람이니까 음, 상대방은 정말 어, 잘났나? 잘났나 봐요. 어, 나 아니어도 조금 될 것 같은 그런 사 번 분들의 불안 심리도 좀 보이고, 나 아니어도 되기 때문에 이 상대방이 항상 높이 좀 보이고 이러신 분, 뭐 짝사랑인가? 이게? 왜냐면 이거는 이렇게 나올 경우는 짝사랑 카드에서는 이렇게 나올 경우는 짝사랑이 완벽한 거거든요. 근데 짝사랑이 아니고 이제 만약에 만나는 관계라면 음, 사 번 분들이 맞춰줄 수밖에 없는, 맞추는 게 편한, 맞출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될 수 있는 카드라는 거. 그만큼 상대방이 조금 뛰어난 카드예요. 이거는 조금 성격 부분도 그렇지만 모든 면에서 라는 거기 때문에 일단 사 번 분도 여기까지 할게요.